넌 오늘 또 왜 늦었니?
말도 마 얘. 우리 애가 덥다고 하도 보채잖아. 한숨도 못 잤어.
맞아. 에어컨을 켜고 자면 너무 춥고 끄면 더워서 땀이 흘러. 나도 요즘 잠 설치는데.
아니 왜? 난 푹 잘 잤는데. 어떻게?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
무더운 여름밤의 쾌적한 숙면. 휘센 4번의 꿈 숙면 기능. 잠자는 동안 4, 5회 반복되는 렘 수면 단계에 맞춰 최적의 온도와 기류로 편안하고 쾌적한 숙면을 지켜드립니다.
잠을 잔다 해도 모든 잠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잠에도 숙면이 중요하고 숙면을 위해서 서울수면센터와 휘센이 공동으로 연구를 개발시켰습니다. 휘센의 온도, 조명, 기류 제어 기술로 최고의 숙면 에어컨을 완성시켰습니다.
특히 액자형 에어컨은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져 어둠을 무서워하는 아이나 불면에 효과적입니다. 학습 환경에 적합한 온도 조절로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학습 냉방 기능. 휘센이 아이들의 학습 능률까지 높여줍니다. 쾌적하고 편안한 숙면. Life is cool. 휘센.